야, 뭔데? 여기라.
대라! 뭐야?
아, 뭐야?
대라!
아, 왔어 형들?
뭐 하고 있는 거야?
명절이잖아. 그래도 맛있는 거 먹어야지.
너가 요리를 할 줄 알아?
한식 조리 기능사랑 그
어.
어.
제과제빵이랑 그 두 개 있어.
근데 뭘 하는 거야?
요거는 로즈마리야.
아니, 그러니까 뭘 하는 거냐고.
추석 음식 걱정하지 마.
아, 이건 그럼 뭘 만드는 건데?
요거는 그러니까 그 잡내랑 그 비릿한 맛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어.
아.
편하게 앉아있어. 나만 믿고. 어.
아, 뭐 도와줄 거 있으면 우리 같이.
아, 없어 없어 없어.
왜 오늘 뭔데? 오늘 무슨 날?
그냥 나만 믿어.
아니, 뭐 해주려고?
우리 다들 시골도 못 내려가고 바쁘게 살았잖아. 민족 대명절인 만큼 오늘 또 막내가 맛있게 또 추석 음식 준비했어.
이게 또, 아유, 또 우리 형들을 위해서 또 왜 이렇게 기특하냐, 애가.
어. 에이, 다 형들 덕분인데 뭐. 나만 믿고.
오늘 뭐야, 떡국이야? 뭐 아니면 뭐 아닌가?
떡국은.
떡국은 설날.
아, 떡국 날 날이지. 그래?
<laughs> 형 가서 밥 먹기 전에 우선 면도부터 하고 와.
그래.
그러니까 아, 존나 맛있겠다, 그지?
<laughs> 전이라서 전나.
오케이. 그래.
야,
아, 존나 맛있겠다.
야, 존나 기대돼.
야, 와.
우리 레길이가 또 어떤 요리를 할지.
아, 이번 추석은 너 때문에 우리가 또 산다.
거의 다 됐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응. 그냥 맛있게 먹어줘요.
진짜 풍성한 한가위 되자.
응.
아, 진짜로.
형 우선 면도하고 여기 머리 감고.
면도 하고. 아, 왜냐면 태길이가 빨리 오라 그래가지고.
<laughs> 아, 오늘 금방 나왔어.
너무 급하게 나왔어, 나도.
어디 아픈 데는 없는 거지?
아, 감.
아픈 데는 없어, 다행히도.
그럼 다행이야.
되게 맛있는 음식 해줘가지고 기름 차려야지.
어. 오늘 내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줄게.
어, 야, 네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줘라.
잡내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형 그냥 편하게 앉아있으면.
어.
뭐야?
아니, 오토바이 타고 왔어, 그래.
아, 오토바이 타고 왔어.
그래, 오늘 비 오잖아.
이게 보여 앞이?
형 해병대 나왔잖아. 수영했어. 어.
약간 사이보그지만 괜찮아 느낌도 있고.
그럼. 형 루시안 갔냐?
야, <laughs> 야, 대박인데?
어. 형은.
아니, 씻고 오라니까.
아, 왜냐면 오늘 비 와가지고 오늘 수중전이야.
야,
어.
형, 여기 형 다운폰 좀 해야겠다.
아, 왜냐면 선글라스랑 안경을 낄 필요가 없어.
형 명절인데 이발소부터 갔다 와줘.
나만의 안경을 뭐하는 짓이야, 씨발.
형 괜찮아? 어이구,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추워.
아니, 다운폰 좀 하고 와.
예, 알았습니다. 하여튼, 아, 니네 웃겨주려고. 아, 오늘 또 이렇게 음식.
아, 요리하다가 깜짝 놀랐네.
아, 왜냐면 우리 풍성한 한가위 돼야지.
레길이는 그럼 요리하고 그 절할 준비해.
네,
형들이 용돈 싹 준비해 놓을 테니까.
사랑합니다.
아.
이게 입맛이 맞을란가 모르겠는데
와.
나름 열심히 했는데 이게 맛있을라나 모르겠네.
이게 뭐야?
야, 방금 그 전 부치려고 그거 한 거였구나.
아까 그게 나뭇잎이 이렇게 커진 거야?
조금
깻잎이었어?
몰라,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
야, 이 정도면 충분하지. 뭐.
손이 커서 좀 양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어. 어.
태일이 하나 주고 젓가락 두
어.
태길이 젓가락.
개밖에 없잖아. 두 개, 두 개.
깜짝이야.
젓가락 세 개.
젓가락 이게 없어.
젓가락 좀.
아니, 이거
잠깐만.
야, 아 만든 건 줘.
있잖아.
젓같이 해.
아, 미안해.
젓가락 좀.
미안해. 젓가락 갖다 올게.
아, 세팅 좀 부탁 좀 할게.
아, 미안해.
깨랑 넣어가지고 간장에 그 참기름 넣어갖고 알지? 찍어 먹을 수 있도록.
아, 하지 마, 야.
표정 왜 그래?
아, 하지 마.
표정 왜 그래?
추석이니까
그래,
아.
간장 갖고 올게.
풍성하게 먹자.
조금만 기다려줘.
이왕 먹는 거.
그래.
맛있게 만들어서 올게요.
아. 하나 먹어봐도 돼, 먼저?
아이, 그럼요. 형님들 드세요.
저 밥 두 공기랑 저 뭐야 쇠고기 뭇국도 같이 줘.
너가 요리 배웠었나?
대학생 때 요리 동아리 회장이었어.
아.
와, 야, 태길이한테 이런 면이 있었어?
와.
아,
내가 이거 만든 건가?
어우, 정신없어. 어우, 신선한데?
이거 참기름 넣은 거야?
넣었다고.
어, 깨는?
얘는 없어, 형. 미안해.
너 깨 부리는 거야 지금?
명절이니까 오케이.
확실히 레길이야 깨돌이야.
형 입맛 까다로운 거 알지? 어, 부탁 좀 할게.
입맛이 까다로우면 요건 어떨까?
야, 뭐야?
뭐야 뭐야?
끝난 줄 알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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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갈비찜이랑 요거 밑반찬 여러 가지 준비해봤어.
야, 살살해. 이거 다 만든 거야?
아, 그럼 내가 형들한테 얼마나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었는데.
이거 방금 만든 거야, 이거는?
이거는 방금 압력솥에 쪄서 만들었는데 갈비찜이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형 갈비찜
와.
야,
좋아하잖아. 응.
우와,
와.
이게 한우로 해서 핏물 빼는 데만 8시간 걸렸고,
우와.
야, 이거 한우냐?
응.
어.
압력솥에다가 이게 40시간인가 찐 거야.
야, 이거 먹다가 살이 찌겠는데 그냥.
응.
와.
육즙이랑 이런 게 마블링이 좀 살아있을 거야. 먹어보면 알 거야.
아, 형, 이거 뚜껑은 이쪽에 버리면은.
와, 뚜껑 열리게 하지 마.
응. 아, 형 갈비찜 보면 눈깔 돌아가잖아.
아, 나 오늘 진짜로
아니, 뚜껑을 왜 내 쪽으로 서?
왕뚜껑이나 빨어.
쌀 내가 하나하나 2,000 가가지고 2,000 쌀로 해 지은 거거든. 압력밥솥인가.
아.
야, 진짜 미쳤다 이거.
근데 이 밥그릇이 없어서 이거 일회용 여기다가 조금 하는데 이해 좀 해줘.
아.
야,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일부러 전날에 얼려두고 이렇게 돌려먹고 그렇게 해놓은구나.
맞아. 그게 그
야, 태일아, 이거 먹기 전에 너 인사 한번 해. 형들이 용돈 챙겨줘야지. 태일아, 고생했다. 아니 진짜 이거는 너무 고생했다. 어.
아니, 나 이런 거 돈 받으려고 한 거 아닌데.
아야, 그래도 이거는 그 예의고 정성이고 한국 전통의 이거야.
야야. 아.
해봐.
그치, 우리 형들 또 명절이고 하니까 또 우리 또 막내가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시라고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렇지.
아우,
나 왜 이렇게 울컥하냐.
까지 우리 형들을 생각해주고 이렇게 진짜 새벽같이 너무 고맙다. 아, 내가 눈물이 난다.
해야지.
앞으로도 길거리에 하이에나가 되어서 헌팅 열심히 꼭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새끼야.
건강하십시오, 형님들.
아.
아, 태길이도 건강하고, 어?
야, 야, 한 번 해야지, 한 번 해.
아, 한 번에 막. 이 새끼,
흥분해가지고.
아.
이 새끼 용돈 형이 챙겨줘, 이 새끼야.
아, 형이 나 이런 거 바라고 한 거 아니야.
이 새끼가 진짜. 형이 다 생각하고 하는 거야.
아, 왜?
뭘 이렇게 조심스럽게 받아.
아, 형 조심스럽게 받아.
조심스럽게 받아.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야?
조심히 받아. 약간 조심.
위험해! 위험해!
조심스럽게 받아. 좀 다가와. 아이.
아, 너무 많이 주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래도 보는 분도 있고 하니까.
아, 조심스럽게 받을게.
어?
여기. 아, 너무 이거 봉투를.
어? 하는 일 잘 되고.
내가 이건 예상을 못했네.
건강하자. 어? 되게 형 지금 돈 없어.
저건 뭐야? 아니,
마음만, 마음만. 어?
그래, 좋은 날이니까.
기다려.
그래. 용돈 내가 줄게, 문규야. 됐어, 괜찮아. 일로 와.
아니,
아이, 좀만 받아.
아니, 아니, 뭘 더 챙겨줄라 그래.
됐어. 아이, 괜찮아. 그래.
야, 나 부자 되겠다 이러다가.
아니, 태길아, 죽었다 깨어도 없다.
야, 그래?
형도 거지 새끼야 그냥.
야, 아, 그래, 알았어.
그래.
카카오페이로 보내줘, 차라리.
아, 나중에 우리 잘 되면은 줄 테니까.
충분히 내가 사랑을 많이 전달을 받은 것 같아.
먹자.
용돈은 그만 줘도 될 것 같아 이제.
응.
야, 그래도 진짜 또 태길이가 그랬는데.
뭐야?
그래, 그래. 아.
아, 뭐야, 진짜야?
너 파란색 좋아해, 노란색 좋아해?
색깔은 원래 좀 노란색 좋아하는데?
이 새끼가
파란색, 노란색 좋아해.
파란색으로 해 그냥.
파란, 형!
그래, 너무 또 많은 거 주면은 너가 또 큰 거 바랄까봐.
아니, 또.
자, 일단 파란 걸로.
그래.
<laughs> 파란 걸로 바꿔.
아, 아까.
이거?
아니, 근데 진짜 좀 챙겨주자.
이거 아까 다 볶았는데.
아니 형, 내 지갑을 왜 형
어디 있어?
그래도 챙겨주자.
것처럼 써? 왜?
아, 그래?
잠깐만. 나와봐.
아, 형, 아, 너무 많은 돈은 나 좀, 나 부담스러운데.
일로 와봐. 아니, 형들이 그냥 부담 갖지 말고 받아.
아, 알았어.
형들이 다 열심히 주는 건데.
부담 갖지 말고 받을게. <laughs> 아이씨, 부자 되겠다 이러다.
아, 아이 형, 내 지갑을, 아니 내 지갑을
야, 이 카메라가.
내
왜?
어?
왜 내 지갑을 왜?
지갑을 왜? 아, 내 지갑이 너 언제 꺼낸 거야? 도대체 너 도둑놈이야?
용돈 좀 줘.
아니, 근데 진짜 태길이 줘야지.
아, 아.
근데 고생했어, 태길아.
아니야, 나 진짜 이런 거 바라.
아, 진짜로 그냥 그만해. 받아.
알겠어, 형들이 주는 거니까 봐.
여기 5만 원짜리 있잖아.
이건 내 거 생활비고, 뭐 친척들 저 맛있는 거 먹.
아, 버스 타고 차비 타고
차비도 좀 하고, 용돈도 주고
응.
조카들 용돈도 주고.
조카들,
오케이.
너의 생활비 해.
고마워 형들.
먹자 먹자 너.
와,
아,
아, 이게 소고기야?
한우야 한우.
아.
야, 태길이가 진짜 고생 많이 했구나.
입맛이 좀 맞아?
이게 돼지고기 맛 하는구나.
맞아. 요번에 새로 내가 좀 개발을 했어. 편스토랑 보면서.
명절 쓸쓸하게 보낼 뻔했는데 너 때문에 지금 진짜 고맙다.
내가 형들 쓸쓸하게 보내게 냅두겠어 내가? 내 성격에? 아, 잘 먹으니까 기분 좋다.
야, 너무 맛있는 거 아니냐?
야.
와, 이 형 먹을 줄 알아 역시.
야.
와.
야, 아니 그리고
응.
진짜 이렇게 해놨어. 햄이랑 파랑 이렇게.
하나하나 끼느라 와.
얼마나 와 진짜.
야, 근데 꼈다고 했는데 이게 낀 자국은.
아, 안 꼈다.
아, 안 꼈구나.
안 꼈다.
방금 꼈구나.
안 끼고 어쩌했어? 와.
안 끼고 이게 계란으로 물을 입혀서 붙인 거야.
아.
와.
저번에 형 작년 추석인가 이쑤시개 이거 이빨에 껴가지고 피났잖아.
응 맞아 맞아.
응. 두부도 이거 국산이야. 콩으로 직접 빚은 거.
진짜로?
음. 음.
음.
응? 태길이 통해갖고 장사해줘야겠다.
진짜로.
응.
음.
아니, 포장통 하나 열어도 우리
응, 너무 맛있는데?
삼인큐 포차 하나 만들까?
응? 진짜로?
괜찮은데?
음. 여기 홍대나 강남 이런 데다가 괜찮지?
너무 맛있지.
무조건 대박이야.
진짜로.
주방은 내가 꽉 잡을게.
이 정도면 사도 돼.
음.
아, 이거 원래 술안주거든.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형 내려와도 돼, 내려와도 돼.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팔꿈치 다 튀어나왔어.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씨발라마.